이번에는 디스크에 볼트를 삽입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지금 보면은 볼트를 삽입할 자리가 이쪽 휠에 있는데 이 중에 엣지를 하나 복제해 주겠습니다. 엣지를 복제하기 위해서 커브로 가갖고 Curve from Object, Duplicate Edge, 그리고 이 바깥에 있는 엣지를 선택해 주겠습니다. 예, 예, 그리고 right 클릭합니다. 그리고 바깥에 있는 휠하고 다른 것들을 좀 감춰주기 위해서 wheel surface를 체크해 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디스크하고 커브만 남게 됩니다. 얘를 extrude 해주겠습니다. Solid에서 이 원을 선택한 상태에서 extrude planar curve straight, 얘를 충분히 관통하도록 이렇게 빼주겠습니다. 그리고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제 right view로 가겠습니다. 방금 만든 extrude한 solid 선택한 상태에서 얘를 다섯 번 돌려주겠습니다. 볼트를 다섯 군데 체결해 줄 거기 때문에 얘를 잠깐 켜줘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군데입니다. 그러니까 얘를 다섯 군데 돌려갖고 홈을 파주면 될 것입니다. Transform으로 가갖고 Array, Polar, 커브는 선택되는 상태고 Polar Array Center를 선택하라고 합니다. 영을 입력하고 엔터. 몇 개 복제할 거냐? 다섯 개. 선택한 걸 포함해서 다섯 개입니다. 그대로 엔터 눌러주겠습니다. 엔터, 엔터. 이제 Perspective로 가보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고, 이제 얘들을 빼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하기 위해서 Solid Difference 얘 선택해주고 right 클릭하고 이쪽에서 얘들을 선택해줍니다. Right 클릭합니다. 그럼 얘들이 빠지면서 이렇게 볼트를 삽입할 수 있는 자리가 디스크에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한번 잠깐 확인해 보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끝까지 구멍이 관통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